이상이 배우님이 너무 좋아서 헤드스핀 하다가 지구 내핵까지 뚫었어요. 인간 드릴이라고 불러주세요. 제가 여기서 드는 생각이 있어요. 인간 변기들만 모아놓은 사람들 같아요. 이 사람들 지구 반대편 갔다고 뭐 지구의 내핵을 보지 않았느냐, 뭐 별을 갔다 온다, 뭐. 이상이 오빠 얼굴 보고 앞구르기 뒤구르기 공중 제비 돌다가 북경 서커스단에 붙잡혔다가 이제 풀려났어요. 정말 대단한 분들이 너무 많으십니다. 우리 다 모으면은 아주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오빠는요 다 좋은데요. 딱 하나만 고쳐주세요. 제 심장. 계란 한... 지금 다들 괜찮으세요? 몸 상태들이 이러면은 눈도 안 보이고 심장도 아프고 몸이 성한 사람이 없는데? 비 내려요 심장마비. 더 공부하세요. 이거 이미 앞서서 했지 않습니까? 더 공부하십시오. 오빠는 비 올 때 우산 쓰면 안 되겠다. 꽃에는 물이 필요하니까. 경마장 가지 마세요. 너무 잘생겨서 말이 안 나오니까. 어디 가지도 못하고 우산도 못 쓰고 이게 무슨 삶입니까? 저는. 이상이 좋아하는 사람 접어. 다음날 지구가 반으로 접혔다. 큰일 납니다. 여러분. 상희님, 영어 이름을 조지나 부시로 해줘요. 내 마음을 조지고 부시니까. 폭력적입니다. 저 도박 관심 없고 잘 모르는데 이상희님 보면 자꾸 올인하고 싶어지네. 위험합니다. 위험해요. 그래도 이건 진짜 농담으로 하고 절대 이런 일 일어나면 안 됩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상희 배우님, 제가 불꽃놀이 보러 갔는데 뭔가 파바방 터져서 보니까 불꽃이 아니라 너의 미모가 터졌잖아. 당신 왜 위험하게 밖에 있어? 누가 보석인 줄 알고 훔쳐가면 나 어떡하라고. 오빠, 한국은 동생분들이 많으신가 봐요. 오빠는 3면이 아니라 사면이 삼촌 뻘일 텐데 나는 이제. 상희 배우님 코에서 슬라이딩 하고 싶어요. 내 코에서 왜?